자, 민주화운동 관련자 명예회복이 보상위원회의 보상금 등 지급결정에 동의한 때는 자, 재판상 화해의 성립을 간주함으로써 이 부분이죠. 요건 이제 위헌이긴 위헌입니다. 위헌으로 나왔던 부분이에요. 자, 위원회에서 보상금 얼마 주겠다. 거기에 대해서 동의하면은 재판상 화해의 성립을 간주하겠다. 요 부분입니다. 자, 요게 결국 재판받을 권리, 재판 청구권을 침해하느냐, 침해하지 않는답니다. 유연이라면서요. 유연인 이유는 재판 청구권을 침해하기 때문이 아니에요. 유연인 이유는 국가배상 청구권을 침해하기 위헌입니다. 그래서 침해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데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재판 청구권을 침해하지 않지만 왜 위헌 나왔다? 국가배상 청구권, 국배청구권, 국가배상 청구권은 침해라는 거, 그렇죠? 침해라는 거. 그렇죠? 그래서 원래 그냥 국가배상 청구권을 침해한다 이렇게 결론 기억하시면 되는데 살짝 그걸 재판 청구권을 좀 바꿔서 낸 부분이에요. 결국 자, 재판은 전혀 재판받을 권리는 제한하고 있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보상금의 지급 결정에 대해서 마음에 안 들면 동의하지 않으면 되거든요. 동의하지 않으면 재판상 화해가 성립하지 않았으니까 재판받아서 돈 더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재판 청구권은 전혀 침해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하지만 보상금 지급 결정에 대해서 결국 동의한 때 그 재판상 화해가 성립했으니까 더 이상 재판하지 못하게 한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국가배상 청구권을 침해한다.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에요. 특히 국가배상 청구권 중에서도 어떤 부분? 적극적 손해, 소극적 손해, 그 다음에 그 적극적 손해, 소극적 손해, 그 다음에 정신적 손해 중에서 정신적 손해죠. 위자료 부분에 대한 국가배상 청구권을 침해한다. 이렇게 나왔던 사건입니다. 밑에 해설에도 나오죠. 재판 청구권은 침해가 아니에요. 하지만 국가배상 청구권은 침해입니다. 침해. 그것도 어떤 경우? 적극적, 소극적, 정신적 중에서 정신적 손해에 대한 국가배상 청구권을 침해한다. 이렇게 나왔던 부분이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